자랑스러우신 분들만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 같이 봅니다. 요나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말씀 함께 같이 봅니다. 요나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가 수고도 아니하였고 재배도 아니하였고 하룻밤에 났다가 하룻밤에 말라버린 이 박넝쿨을 아꼈거든 하물며 이 큰 성읍 니느웨에는 좌우를 분변하지 못하는 자가 십이만 명이요 가축도 많이 있나니 내가 어찌 아끼지 아니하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뭐 제목을 같이 고백할까요? 하나님 마음 갖기. 하나님 마음을 가지십시다. 아멘. 하나님 마음을 갖기를 원합니다. 요나서를 함께 말씀을 나눴고요. 오늘 특별히 제직헌신 예배라 다른 본문의 말씀을 주실까 계속 기도하는데 이 말씀 속에서 또 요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또 말씀으로 주셔서 오늘 이 시간에도 본문 말씀 중심으로 해서 함께 하나님 말씀을 좀 나눠보기를 원합니다. 요나는 선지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요나를 선택하시고 요나에게 사명을 주셨습니다. 니느웨에 가서 회개를 선포하고 또 그 복음을 선포함으로 인하여 그 땅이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요나를 선지자로 부르셨고 그에게 사명을 주셨고 그 사명을 향하여 걸어가는 요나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만 삼아 주신 것이 아니라 여의도 순복음 우리 수원교회의 제직으로 삼아 주셨고 불러주셨고 우리가 아멘 이라는 고백으로 함께 하나님 앞에서 지금은 제직으로서의 모습을 갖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제직으로 사명자로 살아갈 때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요나를 부르시면서 요나를 부르신 분명한 목적이 있었다는 거예요. 부르심에는 목적이 있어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로 삼으신 목적도 있고 여의도 순복음 수원교회의 제직으로, 장로님으로, 권사님으로, 안수집사님으로, 집사님으로 또 한 분 한 분 성도님으로 부르신 목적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목적이 있음을 알면 그 목적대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 목적을 이루어드리면서 그 목적을 통해서 요나를 통해 이루신 그 역사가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우리의 각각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 응답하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나가 부르심에 순종하는 그 과정, 그 과정을 한번 알아보면서 우리는 어떤 과정 속에 있는지, 또 그 과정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함께 좀 말씀을 나눠보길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나는 아닙니다 라고 무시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에 전혀 상관없이 그냥 교회에 나오기만 하고 또 많은 무리 속에서 함께 예배만 드리기만 하고 또 종교적인 신앙생활만 하고 있는 그러한 사람들의 유형의 모습이 바로 부르심이 나는 아닙니다. 아예 부르심에는 관심도 없이 그냥 그렇게 교회만 오고 주일 예배만 참석하고 그냥 무리가 되어서 그렇게 선데이 크리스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게 되죠. 나 홀로 예배를 드립니다. 누구에게나 들킬까 봐, 혹시나 목사님이 자신을 부를까 봐 그냥 교회에 왔다가 예배만 드리고 그냥 빠른 시간 안에 가버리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 우리는 요나의 모습을 통해서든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부르심, 그 소명에 대한 깨달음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는 없을까요? 있어요. 제 눈에 띌까 봐. 그렇죠? 마음치 왔다가 제일 먼저 가버리고, 그리고 교회에 와서도 봉사하고 헌신하는 이런 개념보다는 그냥 주일만 지키고 마음의 평강을 얻으려고 찾아오는 그러한 부류의 많은 성도들도 있다는 거죠. 근데 이런 성도님들이요, 어디로 연결이 되어져야 되느냐? 재직의 자리로, 부르심의 자리로, 하나님의 인도하신 그 목적에 깨닫고 알게 되는 자리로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부류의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요나를 부르셨던 것처럼 요나를 향해서 니느웨로 가라 라고 말하는데 요나는 어디로 갔어요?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가야 합니다. 오늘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마찬가지죠. 하나님 우리를 부르셔서 그 부르심 통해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니느웨로 가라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어디로 가요? 다시스로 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부르셨는데, 하나님 나를 콜링 하셨는데, 때로는 하나님이 장로님으로, 때로는 하나님 권사님으로 각자의 부르심 속에 하나님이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에 나는 아닙니다. 나는 싫습니다. 아, 나는 어떤 재직이든 봉사든 헌신이든 아, 저는 원하지 않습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하나님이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에 No, 난 안 합니다. 나는 순종하지 않겠습니다. 도리어 자기의 생각에 맞춰서 다시스를 향해서 니느웨와는 정반대의 길을 걸어가는 이 요나의 모습, 이 모습이 우리 교회 안에도 참 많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많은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부르십니다. 재직으로, 사명자로 하나님의 교회에 섬기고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 위해 부르시는데 그 부르심에 나는 아닙니다. 더 나아가서 그곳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걸어가고 있는 모습, 자기의 생각대로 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고집대로 자기가 알고 있는 그것 때문에 상처받을까 봐, 또 다른 사람에게 부담 줄까 봐 아주 그냥 그런 어떤 점잖은 모습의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척 하면서도 결국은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지 않고 다시스로 가고 있는 안타까운 모습들을 갖고 있는 성도들의 모습을 볼 수 있다는 거죠. 그것은 재직으로의 부름만이 아니라 사명자로의 부르심 앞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부르심 앞에 오늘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니느웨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부딪혀 왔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아닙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기 위해서 저 다시스로 가는 그러한 배 밑창에 앉아서 쿨쿨 자고 있는 모습, 그 모습이 오늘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 주변에 있는 성도들의 모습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보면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스로 가고 있는 성도들이 있다면 그분들의 손을 잡고 그분들이 함께 일어나서 다시 니느웨를 향하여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순종하며 걸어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내 남편이 그럴 수 있어요. 내 아내가 그럴 수 있어요. 내 자녀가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둘 것이 아니라 그분들을 주님의 부르심과 순종의 자리로 인도해야지만, 그리고 그런 분들과 함께 연합하여서 하나님 앞에 걸어갈 때 교회가 건강해질 수 있고 그 영혼이 힘을 얻을 수 있고 그 심령 안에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자, 세 번째 부류의 사람은 어떤 사람이 있느냐 하면 물고기 뱃속에 있는 사람. 물고기 뱃속으로 요나가 왜 빠졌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그래도 하나님이 기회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물고기 뱃속에 있습니다. 고난 속에 있습니다. 힘겹게 어렵게 문제 속에서 환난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빨리 물고기 뱃속에서 나와야 되겠죠. 근데 물고기 뱃속에서 나오지 못하고 있어요. 아직도 물고기 뱃속에 있어요. 불순종했기 때문에 고난과 연단 속에 걸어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딱 보면 아유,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냥 붙들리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텐데 아직도 고집 부리고 있고 아직도 머뭇거리고 있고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함에도 불구하고 결단을 하지 못하고 하나님 앞에서 아직도 물고기 뱃속에서 머뭇거리고 있는 주변에 있는 성도들, 주변에 있는 재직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재직은 받았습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은 받았습니다. 그런데 순종하지 않고 아직도 물고기 뱃속에 있는 분들이 있다면 우리 성도님들 함께 그분들을 물고기 뱃속에서 건져내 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부르심에 같이 손을 잡고 나올 수 있도록 권면해 줘야 하고 손잡아 줘야 하고, 그 불순종의 자리가 아니라 순종의 자리로, 하나님의 축복의 자리로 그들을 인도해 줄 때, 어떨 때는요 마지못해서 나올 수도 있고, 또 하나님의 강권하심 속에 그들이 주님께로 나오는 은혜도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지금 물고기 뱃속에 머물고 있는지는 않는지, 재직으로의 부름, 사명으로의 부름을 갖고 있는데 아직도 물고기 뱃속에서 머뭇거리고 있다면, 오늘 나 자신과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이 주님 앞에서 그 물고기 뱃속에서 건진바 되어지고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하나님의 명령과 순종의 자리로 담대히 걸어가는 믿음의 성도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네 번째는 어떤 부류의 사람이 있을까요? 니느웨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지만 이 퍼센트 부족한, 이 퍼센트 부족한 요나의 모습을 봅니다. 물속의 뱃속에서는 건짐을 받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 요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셨느냐? 니느웨는 삼 일 길을 걸어서 다녀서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요나는요, 하루만 다닙니다. 아직도 마음이 안 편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두려워서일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데 사흘 길을 걸어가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요나는 하루만 다녀요. 그리고 하루를 다니면서 그들이 어떻게 되어지는지 궁금하면서 그들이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의 마음이 불편한 모습을 요나는 보게 됩니다. 때로는요, 그런 모습 속에서도 열매가 있어요. 자신이 선포한 하루 만에 다녔던 그 복음이 이 요 니느웨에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회개하고 금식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이 회개의 역사도 요나를 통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뭘 의미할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헌신합니다. 봉사도 합니다. 또 많은 성도를 데리고 오는 열매도 있고 헌신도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뭘까요? 이 퍼센트가 부족하다라는 사실. 그렇게 순종하면서 그렇게 헌신하면서도 아직도 내 마음, 내 고집, 내 생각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 모습을 보면서도 내 생각과 내 아집과 내 고집이 하나님과 함께 연결되어질 때 순종은 하고 있지만 온전히 최선을 다하여 순종하지 못하고 내 생각과 내 고집대로 살아가는 안타까운 모습. 그 모습들이 오늘 우리 가운데 있다면 오늘 다시 우리가 회개하면서 하나님 앞에 전폭적으로 우리의 믿음이 올려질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는요, 여기 계신 분들은 거의 해당하지 않을 거라고 봐요. 그런데 네 번째, 이 퍼센트 순, 어, 부족한 요나의 순종. 아마 여기에서 제일 많이 우리가 걸리지 않을까. 적당히 믿는 거예요. 적당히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적당히 재직으로, 적당히 사명자로, 적당히 선도까지만 신앙생활하는 거예요. 교회는 일주일에 주일 예배 한 번, 아니면 상황에 따라 금요, 금요 기도회, 때로는 수요 예배, 그 정도면 됐지. 가끔 그런 얘기하지 않습니까? 적당하게 믿으라고.
왜 미치냐고. 그렇죠? 적당하게 믿으라는 얘기예요. 교회는 여러분 하루에 한 번만 나오는 거나요? 아니죠. 믿음의 기도의 시간 자리가 있으면 한 번 나오고 또 나오고 은혜의 자리에 계속해서 믿음으로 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며 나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 재직으로서의 사명자들 삶 속에 우리가 주의해야 할 일이 바로 그겁니다. 적당하다는 거예요. 근데 이 적당하다라는 건 말씀의 근거에서가 아니라 내 생각과 내 경험과 내가 갖고 있었던 지식과 연결되어져서 적당히 믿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적당히 믿다 보니까 하나님의 축복도 어떻게 받아요? 적당히 받아요. 하나님의 은혜도 적당히 받아요. 그러면서 적당히 받다 보니까 더 많이 받는 사람들을 향하여 상처를 주기도 하고 시험에 들기도 하고 실족하기도 하고 마음에 많은 어려움을 겪게 되어지는 모습도 보게 되어진다는 거죠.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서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 재직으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적당히 믿지 않나요? 적당히 신앙생활하고 있지 않나요? 이 정도면 됐지. 이 정도면 다른 사람도 인정해 주겠지. 이 정도면 될 거야 라고 말하는 이 적당한 거리에 있는 이 퍼센트 부족한 사명자들의 모습이 아마 목회자인 저도 그렇고 또 재직으로 부름받은 우리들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이 퍼센트 부족한 재직 사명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온전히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자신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퍼센트를 채워줘야 되는데요, 혼자 못 깨달아요. 함께 은혜를 나누면서, 함께 손을 잡아주면서, 함께 격려해 주면서, 함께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 앞에서 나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재직으로서 칭찬받는 믿음의 삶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이 바로 그거죠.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순종하는 사람. 하나님이 이 요나를 통하여 제일 강조하고 있는 것 한 단어가 있다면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요나는 자신의 마음 때문에, 자신의 생각 때문에 적당하게 선포했고 적당하게 자기 했다라고 안주하면서 만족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요나에게 그 땅에 살고 있는 십이만 명이나 되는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사람과 수많은 가축들을 아낀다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그 요나에게 가르쳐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신앙의 목표가 있다면 우리는요, 날마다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하나님의 마음을 묵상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안에 흘러넘치면, 하나님의 마음이 내 안에 가득하면요, 내가 보는 모든 것들이 달라 보입니다. 내가 보는 모든 만나는 것들이, 내가 보는 모든 것들이 달라지게 되어지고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의 성품으로 보게 되어질 때 내 자신이 그리고 우리 교회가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안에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많이 아는 사람들이 누가 있을까요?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알고 있는 사람들, 성경에 보면 선지자들입니다. 하나님이 선지자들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가르쳐 주죠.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해주셔요. 그래서 그 하나님의 마음을 백성들에게 선포하는 겁니다. 특별히 구약 성경에 보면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를 우리가 잘 알고 있죠. 예레미야의 그 선포는 어떤 선포였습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멸망당하고 예루살렘, 이 이스라엘 땅이 멸망당하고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는 이야기예요. 그 심판을 받음으로 인하여 함께하고 있는 많은 민족 백성들에게 치욕을 당하고 모욕을 당하고 매국노라는 그런 안타까운 이야기를 듣습니다. 그러니까 이 예레미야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들어요? 말을 하나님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면 그 땅에 있는 민족 백성들이 자신을 모욕하고 자신을 향하여 매국노라고 돌을 던지니까 그게 슬프고, 또 그렇게 복음을 전하면서 이 예루살렘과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심판 속에 빠져가는 모습을 보면서 그 마음이 너무너무 아프고, 그러다 보니까 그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이 예레미야 마음 가운데 투영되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현장에서 늘 하나님의 마음, 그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늘 함께 연결되어지고 그 마음 속에 믿음의 길을 걸어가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제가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묵상할 때 이 빌립 집사라는 인물이 떠올랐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이 초대교회의 집사로 선택받은 집사예요. 집사들이 해야 할 일이 뭘까요? 구제하는 일, 행정하는 일이었습니다. 근데 이 빌립 집사는 뭐였을까요? 일곱 집사 중에 하나로 구제하고 행정하는 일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가 넘쳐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이 넘쳐나니까 그 초대교회 예루살렘에 머물지 않고 그가 어디로 갔을까요? 사마리아로 가는 겁니다. 사마리아 지역에 가서 그곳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증거하게 되어지고, 하나님 아버지가 사마리아 백성들에게 고통과 슬픔 속에 있는 그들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빌립 집사에게 주자. 그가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선포하며 증거할 때 그곳에 귀신이 떠나고 질병이 치료되어지고 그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넘쳐난 줄로 믿습니다. 왜 움직였을까요? 그냥 빌립 집사는 그냥 교회 안에서 행정하고 구제하면 만족이에요. 모든 사람에게 칭찬받는 걸로 끝납니다. 그런데 그 마음속에 계속되는 하나님의 마음이 떠오르는 거예요. 주의 성령의 마음이 떠오르는 거예요. 여기에 머물지 말고 사마리아 가서 복음을 전하고 잃어버린 영혼, 죽어가는 영혼들을 구원해야 된다라는 그 강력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
그 마음이 빌립 집사를 사마리아로 움직이게 했고, 그 사마리아 땅에서 복음의 능력이 마음껏 선포되어지고 그 성이 큰 기쁨의 역사가 일어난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우리 재직으로서 또 사명자로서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는다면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마음과 그 한계에 머물지 않아요. 하나님의 마음이 계속 우리 마음속에 심어질 때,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마음속에 계속 요동칠 때 우리는요, 나를 바라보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를 바라보게 되어지고, 우리를 바라보는 것만이 아니라 우리 교회를 바라보게 되고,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우리 지역과 더불어서 세계 열방을 볼 수 있는 영적인 눈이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잠깐 끝나고 찬양할 텐데요. 함께 찬양하는 그 찬양의 가사 중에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라는 그 찬양의 가사가 있어요. 그 찬양의 가사를 제가 한번 읽어드립니다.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있는 곳에 나의 마음이 있기를 원해요. 당신의 눈물이 고인 곳에 나의 눈물이 고이기를 원해요. 당신이 바라보는 영혼에게 나의 두 눈이 향하길 원하고, 아버지 당신이 울고 있는 어두운 땅에 나의 두 발이 향하길 원해요. 나의 마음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뜻 아버지의 뜻이 될 수 있기를. 나의 온몸이 아버지의 마음 알아 내 모든 삶 당신의 삶 되기를. 오늘 우리의 고백이 이 고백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바라보는 그곳을 내가 볼, 바라볼 수 있고, 하나님의 눈물이 있는 그곳을 내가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사랑이 머물고 하나님이 그곳을 향하여서 어두운 땅을 바라보며 슬피 울고 계실 그 주님의 그 마음의 눈물을 보면서 우리의 발이 향하여져서 그곳에서 주의 사랑과 주의 은혜를 흘려보낼 수 있는 그러한 곳이 오늘 우리의 마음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그런 삶이 되어지기를 원하고, 그럴 때 우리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날마다 충만하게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자신을 바라보시는 하나님의 마음, 첫 번째는요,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을 좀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요나를 향해서 노하지 않으시고 달래시고 어루만지시고 박넝쿨을 준비하고 큰 물고기를 준비하면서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으시고 요나를 부르셔요. 자상하게 가르치고 알려주면서 요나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보여주고 계시는 이 하나님, 오늘 이 요나를 향하여서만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향하여서도 오늘 우리 주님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 사랑의 눈으로 우리에게 찾아와 주시고 인내하시면서 우리의 이름을 부르시고 우리와 함께 그 길을 걸어가기를 원하시는 나를 바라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마음이 오늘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회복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는 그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 성도와 우리 교회와 온 세계 열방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 마음 가운데 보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내 마음이, 내 눈이 내가 원하는 이성적인 내가 생각하는 그곳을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가 보는 그곳, 우리 교회 안에서, 우리의 구역 안에서, 우리 공동체 안에서 절망하고 신음하고 외롭고 고통 속에 있는 그분, 하나님이 그분을 보고 있는데 우리는 그분을 보고 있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바라보면서 누군가가 그를 일으켜 세워주기를 원하는데 우리는 그걸 바라보지 않고 내 기분과 내 감정대로 살아가면서 보고 있다면, 오늘 요나를 바라보시면서 니느웨 백성들을 바라보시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 마음을 우리가 품고 믿음으로 그 길을 걸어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사랑하는 여의도순복음수원교회 재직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성도 한 분 한 분에게 위로와 소망으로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필요한 은사와 능력으로 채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채워주시고 그 능력으로 인도해 주시더라는 거예요. 오늘 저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주신 재직에게 주신 능력, 재직에게 주실 위로, 재직에게 주실 많은 은사와 하나님의 복을 설교하려다가 방향이 바뀌어졌어요. 이 말씀으로 바뀌어지면서, 아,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 가지고 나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 필요한 것 다 부어주시는군요. 하나님 마음 가지고 나아가는 한 분 한 분의 삶에 그 사업과 가정과 또 기도의 제목 위에 하나님 응답해 주시겠군요. 오늘 그 놀라운 은혜와 은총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번 우리 오른손을 가시면 한번 같이 고백할까요? 하나님의 마음 갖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마음 갖기 원합니다. 정말이시죠? 하나님의 마음이 이 프로 부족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마음을 붙드셔서 하나님의 마음 가지고 그 믿음으로 걸어갈 때 우리의 교회가, 나 자신이 우리의 구역과 삶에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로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 이 찬양 고백했던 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면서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내 안에, 내 심령 안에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찬양 하나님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